저는 Zenith Frauen 이십사 번 한예진이고요. 지금부터 What's in my Hockey Bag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첫 번째로 이거는, 이거는 어저께 산 제 새로운 스케이트이고요. 오늘 처음 타봤는데, 어, 전에 쓰던 거보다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. 아예 스케이트가 작아서 오 점 영이라고. 두 번째로 이거는 중이 때 바꾼 건데 지금 좀 짧아져서 새로 사야 되는데 제가 약간 장비 입는 거에 대해 좀 까다로운 편이라 장비 고를 때 좀 어려워서 아직도 못 사고 있는 것 같아요. 몸에 맞는 거가 따로 그 딱 느낌이 오지 않으면은 안 사게 되는 그런 팬츠인데 이것도 아까 신가드 살 때 같이 샀던 제품인데 이것도 진짜 오래 써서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요. 엘보 이것도 신가드 살 때 같이 샀던 건데 이것도 똑같이 작아져가지고 이번에 장비 바꾸고 싶어요. 아, 체스트 이것 진짜 제 장비가 거의 다 짧아져가지고 바꿔야 되는데 이 짧아진 거 입고 운동하다가 오늘 열펑 맞아서 지금 여기 멍들었어요. 너무 아파요. 저희 팀의 지원이라는 친구랑 같은 거라서 약간 좀 커플 느낌으로 쓰고 있는 건데 되게 색깔도 예쁘고 지원이랑 같은 거라서 좀 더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. 올해 팀에 가서 새로 사게 된 헬멧인데요. 그 팀 헬멧이 검은색이라서 검은색으로 바꿔야 돼서 좀 아쉬워요. 저희 팀 저지인데요. 이게 다른 팀에 비해 색깔이 엄청 화려하고 너무 튀는 색깔이라서 솔직히 별론데 그래도 감독님이 <laughs> 맞춰주신 거니까 이거 입고 꼭 준우승 우승까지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
등번호 이십사 번은 왜?
아, 제 생일이 십이월 이십사일이라서 조금 특별한 의미를 두고 하키 시작할 때부터 이십사 번을 계속 썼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What's in my Hockey Bag 이십사 번 한예진이었습니다. 어, 와, 전 그런 거 안 해도 되죠? 저는 제니스 포엠 이십사 번 한예진입니다. 첫 번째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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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해야 돼요?
지금부터 What's in my hockey bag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지금부터 What's in my Hockey Bag.
자, 처음부터 이거는 중간에 편집을 해볼 수 없잖아요.
아, 아, 잠깐만. 운동하다가 오늘 열펑 맞아서 지금 여기 멍들었어요. 너무 아파요. 끝난 거 아니에요? 지금부터 What's in my Hockey Bag.
지금까지
아, 지, 아니 지금 아, 지금까지 What's in my Hockey Bag.
지금부터
아, 지금부터 아 지금 아,
오디오가 물렸잖아요. 천천히.
아 그래요? 지금부터 What's in my Hockey Bag. 아, 저 진짜 왜 이러지? 지금까지 지금까지 What's in my Hockey Bag 이십사 번 한예진이었습니다.